자, 이제는 인수분해의 마지막 여러 개의 문자를 포함하고 있는 식의 인수분해입니다. 물론 지금 인수정리라고 하는 거를 뒤에 하나 남, 남겨져 있지만 그거는 또 다른 영역인 것 같고, 일단 인수분해 마지막은 여러 개의 문자를 포함하고 있는 식의 인수분해야. 앞에서 선생님이 이미 한번 이야기를 하기는 했어요. 네, 한번 하기는 했었었고, 자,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냐 하면 구십구 쪽이야 입니다. 개념부터 일단 볼게요. 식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다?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y. 직접 포스트에 붙여서 반드시 풀어보셔야 됩니다. 그냥 이거 그냥 쌤만 수업만 듣고 안 풀어보시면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자, 삼 차식과 x에 관한 삼 차식과 y에 관한 이 차식으로 지금 섞여 있는 식인데 아무리 이걸 묶어도 인수분해 잘 안 된다. 자, 알겠지? 안 되는 상황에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조립제법을 써야 된다 하는 거죠. 아, 조립제법이란다. 내림차순을 써야 된다. 왜 갑자기 조립제법이죠? 아무튼 내림차순을 통해서 식을 정리한다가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그런데 내림차순 할 때 항상 높은 차수 말고 낮은 차수로 해라. 지금 x는 삼 차고 y는 이 차니까 어떻게 한다? y로 해라. y가 내림차순은 이렇게 제곱 y 이렇게 해라고 했었죠. 그래서 보시면 y제곱은 여기 일이 있고 y는 마이너스 x제곱과 마이너스 x 제곱과 마이너스 sorry 이엑스 이렇게 됩니다. 본에 밖으로 빼내지 말라고 했어. 그 다음에 나머지 이렇게 될 겁니다. 됐죠? 다시 한번 더 적어볼게요. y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엑스 y. 어? 이거 뒤에 거는 바로 인수분해 때립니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다. 이 정도는 이제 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x자 형태로 이제 인수분해를 갈 겁니다. y, y이고 이거는 x 빼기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다. 그래서 이거를 크로스로 해서 얘를, 얘가 나오게끔 만들 거라고. 그다음에 이거 두 개 더해서 얘가 나오면 되죠. 이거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이엑스잖아. 맞지? 근데 얘는 지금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나와야 되니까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 붙으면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찾는 인수분해는 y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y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입니다. 반드시 다시 해보셔야 되고, 자, 두 번째 문제는 뭐죠? 두 번째 문제는 그 밑에는 자, 에이비, A 빼기 B, B C, B 빼기 C, C A, 그 다음에 C 마이너스 A 라고 하는 식이 있습니다. 이것도 쌤이 기가 막히게 오 초 만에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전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어떻게 한다? 전개를 해라. 전체 전개. 자, 시험장에서 쓸 수 있는 기가 막힌 팁들이 있지만 지금은 아니다. 지금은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쌤이 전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거 오 초 만에 할 수 있어요. 자, 요렇게 일단은 이렇게 돼 있다. 돼 있는 상황에서 A가는 이 차, B가는 이 차, C가는 이 차, C, A, B가는 그러니까 이게 다 너무 문자가 섞여 있으니까 식을 정리하기 위해서 뭐 한다? 내림차순을 쓴다. 내림차순을 쓰자. 그러면 A제곱 A 이렇게 하시고, 그럼 제곱에 있는 식을 보시게 되면 제곱에 있는 식 여기 있죠? 제곱에 있는 식 B 빼기 C, A가 있는 식은 여기 있죠? A가 있는 식 여기 있는데 어떻게 한다고요? 어, 마이너스 B 제곱과 플러스 C 제곱이고, 나머지 애들 여기에 B 제곱 C 마이너스 비씨 제곱 이렇게 적어. 됐죠? 어, 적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 보면 여기에 다시 식을 정리해 보면 봅니다. 식을 정리하면 어떻게 돼? 이거 인수분 되죠? 어떻게 돼? 어, 네. 이렇게 할까요? 마이너스를 묶어낼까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알아서 B 빼기 C, B 더하기 C 이렇게 아니, 아니군요. 어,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B 빼기 C, B 더하기 C, A고 이거는 비씨가 묶여지죠. 비씨를 묶어내면 B 빼기 C 이렇게 됩니다. 보이시죠? 그러면 요 B 빼기 C, B 빼기 C, B 빼기 C가 공통으로 생겼어요. 됐지? 그리고 묶어. 묶으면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가 남죠. A고 그 다음에 비씨가 남았어. 됐나요? 오케이. 여기서 인수분해 전개 X자로 갑니다. 에이에이고 비씨고 그럼 이렇게를 곱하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두 개 더해서 이거 나와야 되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겠죠? 그래야지만 곱해서 이거고 더해서 이거다. 따라서 결론 B 빼기 C, A 빼기 B, A 빼기 C다. 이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좀 어렵죠? 자, 주어진 식을 일단 먼저 전개를 하고 그 다음에 내림차순 정리, 그 다음에 공통인수 묶어내기, 그 다음에 X자로 가는 형태입니다. 이것도 필히 연습을 하셔야 되고, 쌤 이야기했지? 빨리 하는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알겠어? 그거는 있습니다. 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를 먼저 연습을 해야 된다. 오케이.